네, 여러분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1과 마지막. 자, 지금 1과라고 했어요. 지금 1과임에도 불구하고 와, 아직도 안 끝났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아, 이번 비상 홍민표 아, 좀 본문이 길어서 힘들어요. 무슨 기출 원전이 되어준 건 좋지만 아, 길어서 지칩니다. 맥이 빠져요. 네, 볼게요. 자, 이제 Read more예요. Read more. 그래서 a letter from my heart. 이제 내 마음으로부터, 내 가슴으로부터의 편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방금 살짝 조금 훑어봤는데 좀 슬프네요. 그리고 이거하고 관련된 이 병 이름하고 그 다음에 관련된 영화 하나 추천해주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So to my beloved friends, 이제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아, I'm happy to have a chance. 나는 정말 기뻐. 뭐 하게 돼서 to have a chance. 기회를 가지게 되어서 나는 정말 기뻐. 근데 뭐 할 기회냐면요. To write this letter. 내가 이 편지를 쓸 수 있는 기회 말이죠. As I have just turned 17. 17 이렇게 발음하네. 내가 17살에 이제 딱 되면서 내가 이 편지를 쓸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어 나는 너무 기뻐. 자, 근데 이때 이 to부정사는 무슨적 용법이겠습니까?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겠고, 이때 to부정사는 무슨적 용법이겠습니까? 뭐뭐 하게 돼서 기쁘다. 뭔가 감정의 원인인 거죠. 감정의 원인. 감정의 원인인 거기 때문에 부사적 용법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감정의 원인, 부사적 용법이라면 두 번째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뭐뭐 할 기회인 거죠. 자, 그래서 you probably noticed. 너는 아마도 눈치챘을 거야. That I look much older than you. 내가 좀 너희들보다 나이 들어 보인다는 것을 너희들은 아마 눈치챘을 거야. So the illness, 병인데요. 어떤 병이냐면 I was suffered from since I was born. 자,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계속 겪고 있었던 그 고통을 겪고 있었던 그 병은 what has aged, 나이 들게 만들었어요. 뭐를요? 노화시켰대. 나의 몸을 어떻게 much faster, 훨씬 더 빠르게요. 많이 빠르게 아니고 훨씬 더 빠르게. 비교급 강조 아시죠? 누구보다 normal people, 정상적인 사람들보다. And I don't know how many more years I will have. 그리고 나는 잘 모르겠어. 얼마나 내가 더 살 수 있을지는. So through this letter. 그래서 이 편지를 통해서 I'd like to share with you. 내가 너희들하고 공유하고 싶어. 뭐를? 몇 가지를. 근데 어떤 몇 가지냐면 I have learned about life before it's too late. 이제 더 늦기 전에 이제 이 삶에 대해서 내가 배운 것들 이 몇 가지에 대해서 내가 좀 공유를 하고 싶어 라고 하는 거네.
공유를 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irst, 먼저 그 첫 번째로 try to be okay with what you ultimately can't do. 먼저 뭐 하려고 노력해라. 괜찮아지려고 한번 노력해봐. 뭐에 대해서? What you ultimately can't do. 네가 결국에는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그냥 할 수 없어도 그래 괜찮아 라고 한번 해봐. There is so much you can do. 너 못하는 것들 말고도 네가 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죠. 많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So I can't do hard physical activities. 나는 할 수가 없어. 나는 힘든 이런 신체적인 활동은 할 수가 없어. 뭐과 같은 이런 장거리 달리기와 같은 이런 신체적으로 힘든 그런 일들은 할 수가 없어. Instead, 대신에 I choose to focus. 나는 뭐 하기로 선택한 거야? 집중하기로 선택한 겁니다. 뭐에 대해서? 활동들인데 어떤 활동들인 거야? I can do. 내가 할 수 있는 활동들에 대해서. 그리고 I feel passionate. 나는 굉장히 그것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느낀다. 그 다음 두 번째, 자, second, 두 번째로 surround yourself with people you want to be around. Surround 하면 둘러싸다라는 뜻인데 네 자신을 둘러싸워봐. 뭘로 싸워? 그 싸우다 fight가 아니고 둘러 이렇게 쌓이게 만들어 봐라. 네 자신을 뭘로? 사람들로. 근데 어떤 사람들? You want to be around. 네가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로 네 주변을 한번 둘러 싸워 봐라. 한번 에워 싸워 봐라. 그래서 I feel most alive. 나는 가장 살아있다고 느껴. 언제? When I'm surrounded by those I love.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둘러싸여져 있다라고 느껴질 때 나는 굉장히 내가 제일 살아있다고 느껴. So remember to appreciate. 그리고 기억해. 뭐 할 것을 기억해. 감사해라. 그리고 사랑할 것을 기억해라. 누구를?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리고 그것은 will make a truly positive impact. 그리고 뭐 할 것이다. 진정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다. 뭐에 있어서의? 너의 삶에 있어서의. 해서 last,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but not least, 그에 못지않게, 그러니까 마지막이긴 하지만 마지막이라고 해서 가장 안 좋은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마지막이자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keep moving forward. 계속 뭐 해라. 앞으로 나아가라. 자, keep ing니까 계속 무엇 무엇을 하다지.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forward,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So I try hard not to feel bad for myself. 나는 항상 노력해. 뭐 하려고 열심히 노력해? Not to feel bad for myself. 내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으려고 나는 항상 노력을 해. 라고 하죠. So whenever I feel down. 자, 내가 뭐 할 때마다, 내가 우울하게 느껴질 때마다 I accept. 나는 받아들이고, 그리고 나는 또 뭐해? Acknowledge. 나는 인정해. 뭐를 인정하냐면 my feelings. 내 감정들에 대해서 그냥 인정을 해. 뭐 하기 위해서? So that I can move past them. 내가 그것들을 past, 지나서, 그쵸, 지나서 내가 그것들을 스쳐 지나가서 내가 I can move, 움직일 수 있도록 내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나는 그냥 그러한 감정들에 대해서 그냥 솔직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인다. So don't look backward for too long. 그러니 뒤돌아보지 말아라. 너무 오랫동안 뒤돌아보지 말고 but try to have something. 하지만 뭐 하려고 노력해라. 가져보려고 노력해봐라. 무언가를. 근데 어떤 무언가? To look forward to. 뭔가 기대해볼 수 있는 이 무언가에 대해서 한번 가져보려고 노력해봐라. 그리고 please take the time to think over my words. 그리고 시간을 가지길 바래요. 근데 어떤 시간인 거야? 이때도 형용사적 용법인 거겠죠? Think over my words. 내가 한 말들을 좀 곱씹어서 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볼 그런 시간을 니들이 가지길 바래. So I hope, 나는 바래. They can guide you. 이제 이때 they가 가리키는 것들은 이제 내가 아까 세 가지를 주인공이 지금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제 조언을 해줬잖아. 그것들이 너희들을 안내해주길 바래, 가이드해주길 바래. 뭐를 통해서? Through hardships. 뭔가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요. 근데 어떤 고난인 거야? You might face in your life. 네 인생에서 앞으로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고난을 통해서 너희들을 안내해주길 바란다. 그래서 with love, 사랑을 담아 Sam, 샘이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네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병이 그 병이 나의 몸을 노화를 시킨다고 했잖아요. 이제 그 병이 바로 뭐냐면 조로증이라는 병이에요. 조로증이라는 병이고 이 조로증이라는 병이 신체가 막 실제 나이는 막 7살인데 막 이미 신체는 막 6, 70세야 막. 그러니까 이게 막 소화기관부터 해가지고 모든 신체 조직이 노화가 빨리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오래 살면 막 7살, 20살까지 살고 20살 넘기기가 힘들다고 해요. 이 조로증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거는 원인을 알 수가 없고 아직까지도 이게 세계에서 정말 몇 대 손 안에 드는 정말 희귀병이거든요. 그래서 이 좀 조로증으로 유명한 우리 한국인에도 계세요. 한국인에도 계시고 지금 인스타로도 이렇게 막 활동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끔 인스타 릴스에서 봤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제 이 조로증에 대해서 이제 다룬 영화가 이제 몇 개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저는 일본 영화나 이제 저는 일본 문화에 관심이 있으니까 나의 뭐였지? 내가 아까 인터넷 검색해왔는데 이거였습니다. 벚꽃 같은 나의 연인. 벚꽃 같은 나의 연인. 벚꽃 같은 나의 연인. 이게 굉장히 슬퍼. 이제 어떤 한 젊은 남자와 여자가 이제 우연히 미용실에서 만났는데 이제 둘이 사겨. 근데 이제 여자가 이제 조로증에 걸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한테 그냥 숨기고 그냥 헤어지자고 하고 그냥 잠수를 타. 그리고 혼자 방에 갇혀서 그냥 그렇게 운둔 생활을 하면서 지내요. 이제 그런데 이제 남자가 결국엔 나중에 알게 되면서 막 오열을 해. 하고 그게 굉장히 좀 인상적인 영화이긴 하거든요. 아, 그 처음에는 얘네들의 첫 만남이 살짝 좀 병맛 같아. 하고 이 남주가 미용실에서 일을, 아, 아니구나. 여자가 미용실에서 일을 해. 근데 이제 한 남자가 그 이제 그 여주한테 반해가지고 맨날 이제 미용실을 가. 근데 이제 여주랑 이제 남주가 이제 미용실에서 이제 서로 자주 보니까 이제 친해지다가 이제 여주가 어느 날 남주의 그 머리카락을 잘라주다가 갑자기 귀를 이렇게 싹둑 잘라버려. 그러니까 잘못 건드려가지고 갖고 귀에서 피가 나. 약간 좀 그들의 첫 만남이 살짝 좀 병맛 같아. 약간 일본스럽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거 약간 병맛 이후에는요, 이제 그냥 평소에 그냥 로맨스처럼 이렇게 이어지다가 이제 이러한 조로증의 병이 발견이 되고 이제 서로에 대한 이런 감정이 격해지면서 이제 이렇게 고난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해서 이게 마지막으로 갈수록 진짜 사람 마음을 후벼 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방학하셨으니까 뭐 영화 한 편 정도는 릴스 볼 시간에 이런 거 영화 한 편 보셔가지고 이거 그거 영화 보시면서 이 본문을 떠올리시면 좋겠어요. 미리 예습도 하시는 겸. 방학 때 보라고 했지 내가 개강하고 나서 보라고 한 적이 없어요. 개학하고 나서는 그냥 이거 본문만 보시고 만약에 이 영상을 방학 때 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방학 때 보시라고요. 만약에 이걸 지금 내가 이 영상을 학기 중에 발견을 했다. 그러면은 시험 끝나고 보십시오. 이해되십니까? 네, 알겠죠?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언제든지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